안녕하세요, 야들멍입니다. 이번 영상은 슈퍼마리오 쓰리디 월드 퓨리월드 파닥파닥 섬을 진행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자, 파닥파닥 섬을 시작하겠습니다. 원래 올라가서 먼저 진행하려 했는데 바로 쿠파가 나와서 밑에 코인부터 먹겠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나무 위에 코인을 먼저 먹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쿠파가 불을 쏘면 나무가 사라지거든요. 자, 첫 번째 샤인 위치입니다. 쿠파를 쫓아냅시다. 자, 이동합시다. 세 번째 코인 위치입니다. 여기 친구들도 전부 정리해 주셔야 합니다. 자, 두 번째 샤인이 나왔습니다. 꽃도 챙겨갑시다. 자, 마지막 코인 위치입니다.
이제 맵을 리셋시키기 위해서 잠시 나갔다 옵시다. 이번 미션은 동전을 모두 먹으면 됩니다. 다시 나갔다 옵시다. 여기 친구들을 모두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마침 쿠파도 나오려고 비가 내리네요. 이럴 땐 좀 기다렸다가 내쫓아주면 좋습니다. 왜냐하면 피를 좀 깎아주기 때문에 나중에 싸우실 때 유리해요. 그럼 감사합니다.